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게 뭐야? 난 게임별이 유야. 자, 여러분들 난 게임별이고요. 오늘은 저도순이를 사진에서 난 진짜로 진심으로 시작하자마자 자, 저희 둘째 오빠 따라하지 마. 내가 따라하는 거 싫어하는 거 알잖아. 여러분들, 전 저 손가락 때문에 이 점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지만 이 방송을 찍으면서 자, 여러분들 퍼펙트 도전 해본 적은 있어요? 근데 퍼펙트를 도전해보겠습니다. 저기 옆에 있는 때문에 진짜 다가 자, 여러분들 이번에는 80 이상을 가보겠습니다. 제발 80 이상 가라. 안 가면 난 망한다. 자, 여러분들 진짜입니다. 근데 여러분들 있잖아요. 모비즌 꾀꾀기는 로그인 해야 된다고 나와요. 근데 꾀꾀기가 더 좋다고 들었어요. 꾀꾀기 로그인하는 대신 더 좋겠죠? 저는 꼭 여러분들 이래서 이렇게, 자, 이렇게 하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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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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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쭉 가고 이렇게. 아, 아깝네요. 자, 여러분들 눌렀는데 어째서. 자, 여러분들 저는 1단계보다는 2단계가 더 좋아. 1단계야 뭐 이제 5%만 더 갈게요. 여러분들 퍼펙트를 도전하겠습니다. 아니, 2단계? 2단계까지 갈 수 있는 60%까지 퍼펙트 도전. 60% 퍼펙트 도전. 60%까지 퍼펙트를 도전하겠습니다. 2단계. 어때요? 이것만 깨고.
아! 자, 여러분들. 자, 이제는. 자, 여러분들. 이 손 그거 버튼을 만드는 방법은 알려드리고 싶지만 알려드릴 수가 없네요. 대신 꿍이님은 알려드릴 수 있어요. 왜냐면 꿍이님과 저는 아주 친해서요. 그냥 이거 하지 맙시다. 뭐 95%는 갔는데 다음번에 깨고 또 오겠어요. 아, 갑자기 뭔가 저쪽 버튼을 하니까 운이 떨어지고 있어. 자, 여러분들 어떤 폰은 되고 어떤 폰은 안 된다는 말 아시죠? 이 폰이 저기요. 하지만 게임이 저라는 걸 깔 수 있어서 좋다는 점 빼고요. 여러분들 자기를 막 아껴주고 사랑해주는데 그분들한테 화내면은 나중에 후회하잖아요. 후회 안 하는 사람들은 양심이 좀 있잖아요. 여러분들 제가 진짜로 하고 싶은 말은요. 60%까지 퍼펙트. 자, 여러분들 진짜로 여기 부분 짱 어려워요. 자, 제가 하고 싶은 부분은 이거 짱 어려워요, 여러분들. 봐봐요. 저 1%밖에 못 가요. 1%가 저의 최고 기록이에요. 이건 몇 퍼센트지? 5%인가? 아, 이거 1%인가요? 아, 왜 거기에 닿으면 안 되는 걸까요, 여러분들? 어쩌, 아, 아쉽다. 최고 기록. 여러분들, 자, 저는 이거를 해보겠습니다. 아, 내가 왜 우리 동생이랑 똑같이 1%밖에 안 가? 역시 난 동생과 똑같네. 이제 알 것 같지도 않아. 자, 여러분들. 나무를 가리면. 일단은.
그러면 X만 여러분들 광고 끝나고, 자, 광고가 끝났기 때문에 다시 돌아왔고요. 여러분들 있잖아요. 제가 이상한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? 모비지는 어떻게 하고 어떻게 생겼을까요? 그리고 퍼펙트 도전하고 싶어요. 뭐 어차피 이거 깨지도 못하는데. 근데 저는 어차피 이것도 깨는 방법도 모르고요. 저는요, 1단계를 깰 때 플레르님 동영상을 보고 깼어요. 여러분들 절대로 게임별이 동영상을 믿고 따라하지 마세요. 게임별이 동영상은 실험 아니면 게임 그거밖에 없기 때문이죠. 놀이, 장난감 놀이는 쿵이님 TV에서 할 거고요. 광고는 제가 생각 중이고요. 먹방은 제가 과제를 사긴 했는데 추석에 특별히 올릴 거고요. 자, 추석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, 전 추석에 올린 다음에는 할 게 없어요. 추석이 지나면 누구랑 놀지도 아직 생각도 못했는데요. 자, 여러분들, 그러면 제가 1단계만 깨고 끝내겠습니다. 아, 진짜 실력 발휘 좀 해야겠네. 자, 이거 1단계를 오랜만에 해서. 렉 걸리지 마라. 여러분들, 자기가 잘한다고 해서 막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해주지 마라. 그러다가 죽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10년 동안 그것만 하고 연습을 해야죠. 그럼 혼나겠죠? 그러니까 자랑하지 말아주세요. 그래서 자랑하다가 큰일 났어요. 언니가 거짓말이라고 그랬어요. 안 돼! 봐봐요. 게임별이 TV를 믿지 마세요. 아, 퍼펙트. 자, 여러분들, 퍼펙트 도전! 이 다음은 5번으로 퍼펙트를 도전할 수 있을까? 여러분들, 전 퍼펙트를 도전하겠습니다. <laughs> 꺼이꺼이. 자, 여러분들, 전 퍼펙트를 도전하겠습니다.
아직까진 퍼펙트 도전이고요. 아까, 여기서 진짜 잘 놓친다. 아싸, 먹었고. 자, 여러분들, 1단계는 퍼펙트 도전을 저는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퍼펙트가 안 죽고 그런 게 아니라 이 예쁜 다이아 보석 같은 거요 다 먹고, 여러분들 2분 남았어요. 어떡해요? 자, 여러분들 저 그냥 깨지 말까요? 자, 여러분들 저 방송 이거 올리고 추석 때까지 안 올릴 가능성이 있어요. 안 올려요. 퍼펙트 도전 전 안 할 거예요, 여러분들. 사실 어우, 힘들다. 엄지손가락으로 하면 힘들고. 아, 이거 하고 마지막 한 판이 되는데. 자, 그 나무만 통과, 제발. 그 나무가 제일 어려워요, 여러분들. 그리고 별로 안 어렵지만, 이 지금 막 이 망치 같은 거 말고 아까 전 막, 뭐지? 이렇게 막 이거요, 이거. 거기에서도 어렵단 말이에요, 여러분들. 먹고. 자, 제발. 제발. 아파. 아프면 아파트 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가 아파트라고. 병원에, 잠깐만. 잠깐만. 여러분들. 안 돼. 괜찮아요. 전 퍼펙트 도전 안 하겠어요, 이제. 여기 깨는 것만 집중하겠어요. 자, 여러분들. 이거예요, 이제. 여러분들, 즐겁게 봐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시고요. 다음번에 더 재밌는 먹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